싱그러운 텃밭 좀 보여드릴까요? 김장 배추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닭장 앞에서 김장 배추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. 이거는 가을 상추예요. 가을 채소가 유난히 맛있습니다. 저 배추밭 앞에는 닭장에는 닭들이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고구마도 캘 때 됐어요. 당근 좀 보세요. 무성합니다. 당근. 콩이 이제 알알이 알차게 콩이 이제 연그러 가고 있어요. 음. 콩도 이제 익어가고 있죠. 고추, 고추가 있고요. 고추. 그리고 이제 이거 뭐예요? 가지, 가지. 예. 콩이 아주 많이 달렸죠. 잎사귀를 뜯어줬더니 오이 좀 보세요. 오이. 오이도 엄청 막 많이 어제도 많이 땄는데 또 오이가 잔뜩 이리 열려요. 오이. 오이 이제 가을 오이, 가시 오이인데 이거 따서 무쳐 먹으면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. 예, 오이가 막 달리고 있죠. 이건 쪽파. 이거는 무, 무 솎아서 열무김치 좀 담았습니다. 뭐 호박. 이거는 토란. 이거는 쪽파. 이는 돌산갓. 돌산갓 얼마 전에도 솎아서 또 겉절이 해 먹었어요. 이는 딸기. 이거는 겨자 냄새 나는 겨자쌈. 코가 톡톡 쏘는 거예요. 이거는 부추. 아이고 또 우리 보세요. 우리 매화나무에 호박 좀 달리 있는 것 좀 보세요. 이게 호박이, 이게 호박이 주렁주렁 이게 달리 있어요. 파란 호박이. <laughs> 나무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호박이 잘 매달리네요.